상진아, 스타벅스 오니까 기분이 어때?
좋아.
왜 좋아?
어, 음, 시원해서.
시원해서. 넌 여기서 뭐 먹을 거야?
예, 아이스크림?
아이스크림? 아, 그래. 상진이는 오늘 아침에 맘마 다 먹었어요? 응? 다 먹었어? 진짜? 다 안 먹은 것 같은데?
맞아.
응? 다 안 먹은 것 같은데?
맞아.
응?
맞다고, 엄마. 엄마 맞다고.
아닌데.
맞아. 엄마 맞아. 엄마 맞아. 엄마 맞아.
그러면 상진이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? 응?
응.
너 어떻게 생각해?
나도 몰라.
먹어도 될까? 응? 먹으면 막 배 아픈 거 아니야?
배 아프지 않아.
그래? 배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?
몰라.
배 아프면 몰라. <laughs>